오래간만에 와서 구경 중입니다. 뭐 남들은 여행하려고 왔다 갔다 하지만 여기 식당인데 여기 지금 매표소 있는 데 있죠? 여기 식당이에요. 여기가 조금 싸요. 싸고 빨리 나오고 식당가가 따로 있는데 거긴 좀 비쌉니다. 18,000원에서 20,000원이고 여기는 10,000원대 여기 오시면 되고요. 서울역에는 아울렛 있죠, 롯데? 조금 싸게 파는 곳인데 뭐 와보긴 했지만 지금 제가 살 건 아니고요. 롯데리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패스트푸드입니다. 여기가 딱 입력 즉시 나옵니다. 세계 제일 빨라요. 0초. 밥버거가 요새 유행이에요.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빵보다. 찹쌀이에요, 찹쌀. 맥도날드도 빨라졌는데 롯데리아보다 늦어요. 느려요. 여기 파리 크루아상이라고 베이커리 카페예요. 빵 가격은 조금 비싸고요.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역이 뭐 꼭 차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곳만 아니에요. 여기 종합 쇼핑몰입니다. 우와, 여성들 화장실 엄청 줄 섰어요. 여기는 군인들 쉼터입니다. 그 다음에 뭐 많아요. 여기는 이제 공항철도 여기서 바로 떠날 수 있어요. 짐도 다 싣고 그냥 삼성역에도 있고 편하더라고. 그거 한번 해봤어요. 짐 다 붙이고 몸만 가는 거죠. 여기는 타는 곳이에요. 위에도 있고 위에도 타는 곳이 있고요. 아래도 있고. 내려가면 되는 거죠. 계단으로 다 연결돼 있어. 여기는 이제 뭐냐, 여기도 음식점이 있는데 테이크아웃이에요. 기차 안에서 먹는 거. 서울역입니다. 남들은 뭐 떠나려고 왔죠. 난 놀러 왔어요. 밥 먹으러. <laughs> 나는 깜짝 놀란 게 밥을 시켰는데 바로 나와. 아, 나 무슨 그렇게 빨리 나오냐. 좋아요. 깨끗하고. 가격은 한 2,000원 정도 비싸요. 밖에보다. 빨리 나오고. 이건 이제 테이크아웃이에요. 테이크아웃.
맛있어요. 옛날에 도시락 사 먹었잖아요. 지금 사 갖고 들어가야 돼. 가격은 5,500원 정도 해요. 승몬이에요. 승몬. 주먹밥. 얼마냐? 7,000원, 6,000원 그러네요. 여기서 사갖고 들어가셔도 돼요. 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주먹밥.
내려갔다가 아니면
몇 년 전에는 매주 내려갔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자주 또 추억이 생각나서 왔습니다. 도시락도 있고요. 도시락. 한솔 도시락 같은 거. 도시락. 롤이요, 롤. 캘리포니아 롤. 여기서 이렇게 시켜서 들어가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먹고 들어가도 되고, 어묵. 먹는 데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서울역에 식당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상상을 초월합니다. 뚜레쥬르 있고요. 네, 또 보여드릴게요, 식당. 저기 뭐 돈가스집도 있는데 괜찮아요. 싸요. 싸고 맛있어. 양도 많고. 오늘 왜 이렇게 많은 거죠? 사람들이? 진짜 많네. 일요일인데. 쉬었다 내려가나? 많아요. 요새 이렇게 승차권을 매표소에서 사는 사람도 있나요? 있어요. 외국인들인 것 같아. 앱으로 다 하죠, 앱으로. 그래서 그 직원이 좀 줄었어요. 명예퇴직 뭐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식당가가 바뀌었어요. 그 전에 입구에서 표를 사가지고 먹었는데 지금은 각각 점포에서 팔아요. 이게 이제 Connect Place라 그래요. 스테이션 존이라고 해서 이 올라가면 푸드 존이 있어요. 아까 푸드 존 갈래다가 그걸 뭘 찍어야 되더라고. 앱을 설치하고 그래서 내가 피곤해서 안 했어요. 식당 가요. 식당 가고. 여기는 회전 초밥이에요. 회전 초밥.
그 서울역도 놀러 올만해요. 식사도 빨리 나오고 깨끗하고 속도전이잖아요. 여기는 엄청 빠르잖아요. 이렇게 돼 있어요. 9시까지예요. 9시. 아침 식사 가능하고. 서울역이에요. 서울역. 서울스테이션. 한식이 많아요. 한식이 주로 많고. 요건 조금 저렴해요. 순두부는 13,000원 정도. 이제 어떻게 먹냐면 여기 QR코드를 찍어요. 좌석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QR코드를 찍어갖고 NFC 연결해서 이렇게 합니다. 또 각 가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QR코드 있죠? QR코드 이렇게 찍어요. 캐리어 보관도 돼 있고요. Luggage store도 있고요. 캐리어 보관할 수 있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밖에는 광장입니다. 서울역 광장. 서울역. 지금 이제 어둑어둑해졌어요. 여기 식당입니다. 식당. 의자가 편하게 돼 있어요. 잘 돼 있어. 푸드코트입니다. 서울역 스테이션 푸드코트. 바뀌었죠, 좀? 여러분 오실 때랑. 네, 몇 년 전까지 왔는데 요 모양이 아니었는데 지금 새로 바뀌었어요. 커넥트 플레이스예요, 여기가 커넥트 플레이스. 요거는 일식, 가츠동 뭐 이런 거고요. 중화요리도 있습니다. Chinese food. 짜장 세트 15,000원. 중화 비빔밥 13,000원. 조금 비싸죠? 조금. 한 3,000원 정도 비싸요. 여기 쌀국수, 베트남 쌀국수. 네, 쌀국수예요. 직접 시킬 수도 있고요. 주문을 줄 서서 할 수도 있고, QR코드 찍고 할 수도 있고. 저는 이 대기가 싫어서 그냥 1층에서 먹었어요. 1층은 바로 앉아서 먹으면 돼요. 갖다 줘요. 돈가스예요, 돈가스. 여기는 아울렛입니다. 롯데 아울렛, 자라.
자라는 옷은 좋은데 팔이 길어. 자체적으로 기럭지가 길어. 잠깐 볼까요? 아, 나는 이게 재미없어 이런데. 들어오니까 향수 냄새가 쫙 퍼지네요. 향수. Perfume smell. 아울렛이니까 싸죠. 50%. 아울렛이니까 싸죠. 그래도 아주 싼 건 아니에요. 95,400원이요. 요게 윗도리 95,400원. 아울렛이라고 해서 뭐 들어가면 뭐 10,000원짜리 이런 게 아니에요. 10만원대예요. 10만원대. 구찌, 프라다, 버버리 뭐 이런 거예요. 259만원이네요. 187만원. 그래서 우리나라 K-팝 가수들이 ambassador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건 왜 그러냐? 아시아가 주요 고객이라 그렇습니다. 브랜드 몇 개는 알겠네. 이런 거는. 주크 저런 건 알겠어. 언앤온 이것도 옛날. 아, 이런 데 와본 지가 내가 10년 된 것 같아요. 다 온라인으로만 하지. 직접 내가 이런데 또 신사복 하는 데는 안 가요. 막 주르르 나와가지고 막 삐끼 해가지고. 그죠? 눈을 주지 말아야 돼. 눈길을. 그냥 지나쳐야 돼. 절대 쳐다보면 안 돼요. 물건을.
제가 애기
직원이 딱 붙습니다. 그냥. 못 찾으세요 하고. 안 올라갈게요. 그냥 맛배기만 보여드릴게요. 톰보이가 언제적 tomboy냐? 이름을 왜 tomboy로 줬죠? 그거 말하는 거예요. 레즈비언. 남자 쪽 레즈비언. Tomboy. 필리핀은 무지하게 많죠. 통통하게 생겼는데 머리 좀 짧고 여자랑 걸어가면 tomboy들이에요. 100%. 필리핀. 진짜 tomboy 천국이에요.
태국은 예쁜 오빠들이 많고, 필리핀은 tomboy들이 많고. 와, 왔어요. 버거킹, 여긴 버거킹.
18시 53분 부산으로 가는 KTX 50 열차 2판 고객께서는 3번 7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The KTX train number 59
여기 뭔가 가볼까?
at 18:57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7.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7.
서울역이에요. 서울 station. 이렇게 통로 옆에 있는 데가 편해요. 아까처럼 그렇게 막 푸드 코트 가면 불편해요. 가격은 17,000원입니다. 17,000원. 싸지 않아요. 여기 자릿세도 있고 그래요. 그래, 이해하세요. 대신 빨리 나오고 깨끗하고 하니까. 내려볼까, 위에서? 프렌즈 샵도 있어요, 여기. 카카오 프렌즈. 카카오 프렌즈. 잘 돼 있어요. 저기 중소기업 명품 마루도 있고 비싸요, 생각보다. 이어폰 하나 살라 그랬더니 14만 원이더라고. 근데 그 이어폰을 껴봤어요. 와, 음향이 죽여줘요. 또 역시 다르구나. 자, 이렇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야죠. 밥 먹으러 왔으니까 밥 먹고. 맛있었어요. 빨리 나오니까 좋아. 앉아서 쉬는 사람들.
너 잘 타고 있어야 돼.
서울역은 잘 돼 있어요. 물가는 좀 비쌉니다. 야, 여기 오니까 떠나고 싶네요. 어딘가로. 어딘가로 떠나고 싶어요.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 6시 49분이네요. 6시 이제 50분으로 들어갑니다. 아, 여기 서울역이에요. 콜라나 하나 사가지고 이제 지하철 타고 집에 가야죠. 금세 갑니다. 저는 서울에 사니까. 자, 여기에요. 자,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되세요.